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문화 tvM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충북 음성의 한 공장에서 우즈베키스탄 국적 이주 노동자가 폐렴으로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간단한 치료로 회복할 수 있는 병이었다는 점에서 이주 노동자의 건강권이 제대로 보장되고 있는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현정 기자입니다.
충북 음성의 한 공장에서 우즈베키스탄 국적 이주 노동자가 자신이 어떤 병에 걸렸는지조차 모르고 숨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인은 폐렴으로 일반적으로 치료를 받으면 회복이 쉽고 백신으로도 예방이 가능한 병이었습니다. 치료 가능한 병에도 이주 노동자가 사망에 이르는 것은 비일비재한 일입니다.
대부분 이제 무거운 짐을 나른다거나 아니면 장시간 노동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열악한 환경 때문에 오히려 질병에 더 노출되기가 쉬운 거고, 산재보상이 다 종결되면 본국에 가야 된다는 두려움들 때문에 그냥 둘이 합의해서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주 노동자 가운데 아파서 병원 진료를 받은 횟수는 2번에서 4번의 경험이 35.7%, 한 번 이하가 29.5%로 집계됐습니다. 이주 노동자들이 병원을 찾는 횟수는 내국인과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병원에 가지 못하는 외국인 노동자의 36.1%는 진료비를 감당하기 힘들어서라고 답했으며 병원 갈 시간이 없어라고 대답한 이도 30.5%에 이르렀습니다. 경제적으로 열악한 환경과 장시간 고강도의 노동으로 이주 노동자의 건강권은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사업장에서조차 외국인이기에 보험 가입을 의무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외국인 노동자니까 괜찮아라는 인식이 만연해 있습니다. 누구나 건강해야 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주 노동자들도 국적과 인종을 떠나 건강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제도가 마련돼야 합니다. 다문화 tvM 조현정입니다.
캠퍼스마다 봄 기운이 만연한 가운데 평택대학교에서 다문화인들을 위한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다문화인과 학생들이 어울린 축제의 장에 김혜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핑크빛 벚꽃으로 물든 광장에 만남의 장이 열렸습니다. 지난 5일부터 8일까지 평택대학교 다문화 가족센터에서 개최한 다문화 바자회는 후원자들이 기증한 의류와 신발 등 다양한 품목을 사전에 접수하여 진행됐습니다.
지역의 일반 시민들과 다문화 가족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을 마련하면서 또 다문화 가족에게는 또 저렴한 가격으로 생활용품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고자 이 바자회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세계 각국의 전통 의상과 놀이체험도 마련되어 있어 지나가는 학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외에도 시민들을 대상으로 다문화 관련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며 다문화 인식 개선을 도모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다문화 바자회에서 학생들과 많은 경험이 있어서 좋았어요.
한편 바자회 수익금은 학교 발전 기금을 통해 다문화 가정 및 소외된 이웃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이번 바자회를 통해 다문화 가정 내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봄 기운이 전달되길 바라며 앞으로 이와 같은 나눔 문화가 확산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다문화 tvM 김혜란입니다.
난민들을 위한 다문화 청소년 밴드 더 유닛이 발대식을 갖고 공식적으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음악의 힘으로 상처를 치유하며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 나가는 더 유닛을 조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문화 청소년 밴드 더 유닛이 지난 7일 본격적인 활동 시작을 알리기 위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더 유닛은 비영리 단체 선한 이웃이 창단 지원했으며 다문화 가정 중에서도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난민과 미등록 가정 자녀들로 구성된 밴드입니다.
밴드 활동을 통해서 조금 더 이 아이들이 처해 있는 이런 상황들을 좀 알리고 많은 도움이나 어떤 혜택이나 어떤 또 국가적인 정책 부분에서 변화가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더 유닛은 우간다, 방글라데시, 필리핀 출신 다문화 청소년 5명으로 구성됐으며 보컬, 랩, 드럼 등 다방면의 음악을 선보입니다.
메인 보컬하고 기타 다른 사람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또한 밴드를 지원하기 위해 다수의 뮤지컬 음악을 총괄한 김길려 음악감독을 비롯한 각계각층 문화예술인 후원자들이 모였으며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음악교육을 더 유닛에 제공하고 향후 공연을 위한 준비도 지원합니다. 다문화 tvM 조현정입니다.
결혼 이주 여성의 창업을 도우면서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인천 2 다누리 창업센터 글로벌 셀러 교육이 시작됩니다. 개강식 현장에 김혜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시와 인천경제산업정보 테크노파크가 국내에 거주하는 이주 여성의 창업에 기여하기 위한 글로벌 셀러 교육 개강식을 지난 9일 인천 IT타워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수강생 50여 명을 비롯해 인천시청 관계자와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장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다누리 창업센터 지원 사업은 인천시에서 이주 여성을 대상으로 인천의 우수한 제품을 모국에 판매하는 전자상거래 창업 지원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다문화 가족 구성원의 일자리 창출을 도모하는 사업입니다. 교육은 4월 9일부터 5월 4일까지 전자상거래 이론과 실습으로 진행되며 최종 20명을 선발하여 이들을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사업장까지 저희가 구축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공동으로 이렇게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장소도 이렇게 마련하고 창업 활동하는 동안에도 우리 전문가들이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한편 인천시는 이다누리 창업센터 구축을 통해 기타 창업사업과의 연계를 도모하고 교육 참가자 간 상호 이해를 촉진하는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글로벌 창업 기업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성실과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정말 훌륭한 사장님으로 거듭나셔서 한국에서 지내는 삶도 더 풍요롭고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인천시의 창업 지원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돼 이주 여성들의 코리아 드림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길 기대합니다. 다문화 tvM 김혜란입니다.
중국 동포들을 범죄자로 표현하는 빈도가 잦아지면서 미디어의 차별적 시선들이 개선돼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실제 범죄율은 어느 정도인지 박수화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
누적 관객 수 500만을 돌파한 인기 영화. 중국 동포가 많이 거주하는 서울 대림동을 범죄율이 높은 지역으로 묘사합니다. 개그 프로그램에서도 중국 동포는 엉성한 사기꾼으로 등장합니다.
아유, 괜찮아요. 저희 아버지도 저 사기치고 다니는 거 몰라요. 뭐? 사기?
2012년 오원춘 살인사건 이후 언론에서도 중국 동포와 관련된 부정적 보도는 부각시켜 보도하고 있으며 중국 동포를 범죄자로 표현하는 빈도가 잦아 한국 사회의 차별적 인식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같은 민족이라고 들었는데 언론에서는 부정적인 거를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장기 매매나 칼부림 그런 게 좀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중국 동포들의 범죄율이 높을지 알아봤습니다. 중국 동포들이 많이 살고 있는 대림동 관할 경찰서인 영등포 경찰서는 2017년 상반기 치안 종합성과평가에서 우수한 치안을 바탕으로 최우수 등급을 받으며 오히려 범죄 수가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통계 자료를 살펴보아도 중국인의 범죄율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2016년 경찰청 범죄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 기준으로 한국인 범죄 발생은 3,495건, 외국인은 2,003건입니다. 또 국적별로 구분하면 범죄율이 가장 높은 국적은 러시아로 중국의 2배가 넘습니다.
중국 동포는 현재 약 70만 명으로 내국인 기피 직종에 종사하는 하위 노동계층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이며 사회적 영향력과 대응력이 낮은 집단이기에 미디어 등에서 꺼리낌 없이 부정적으로 묘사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공공부문 및 미디어 등에서의 관련 행위를 모니터링하고 종사자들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의 시행 등 시급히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70만 중국 동포를 향한 미디어의 차별적인 시선들. 다문화 사회로 진입한 대한민국에서 개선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다문화 tvM 박수아입니다.
계속해서 다문화 tvM 뉴스 단신입니다.
금융위원회는 다문화 가정과 새터민을 포함한 핵심 취약계층의 현금 자동 입출금기 수수료 면제 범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핵심 취약계층이 수수료 전액 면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신청 방법은 거래은행에 자격 요건을 증빙해 방문하면 신청일 이후 혜택이 적용됩니다. 지방선거를 두 달여 앞둔 지난 8일 영등포구 한우리 문화센터에서는 선거권을 가진 중국 동포들이 투표 과정을 체험했습니다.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가 마련한 이번 투표 체험은 선거의 중요성을 알리는 민주시민교육 후 모의선거 임명부 및 사전투표 장비를 사용해 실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성대학교 역사문학부 윤용선 교수입니다. 한국에 거주 혹은 체류하는 외국인의 수가 지난 2015년을 기점으로 200만 명을 넘어 지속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주 배경을 가진 인구수가 전체 인구의 5%에 달하면 이주 사회로 간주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한국은 이제 누가 보아도 다문화 사회로 진입했음이 분명합니다. 게다가 저출산과 인구의 고령화로 인해 앞으로도 이주 노동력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한국은 이제 명실상부한 이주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주민이나 외국인을 바라보는 한국 사회의 인식은 이러한 변화에 부응하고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이주민은 유형별로 나눌 때 크게 보아 노동이주, 결혼이주, 유학 등으로 분류됩니다. 이처럼 21세기의 이주는 자연재해, 전쟁, 전염병, 기아 등과 같은 요인에 의해 이주가 이루어지던 과거와 분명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오늘날 이주는 교통과 통신의 발달 덕분에 규모에서도 과거와 현저하게 다릅니다. 그러나 이주 동기에서 나타나는 가장 두드러진 차이점은 오늘날 이주는 호혜적인 행위라는 점입니다. 즉, 이주는 유출국과 유입국 모두에게 공동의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노동 이주는 노동시장의 국제적인 거래 행위이며 문화 갈등의 위험성을 감수해야 하는 우리나라의 결혼 이주는 지역적 경제적 불평등을 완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선진국 출신 이주민을 바라보는 한국 사회의 시선은 대개 우호적입니다. 따라서 문제는 이주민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제3세계 출신의 이주 노동자와 결혼 이주 여성에 대한 인식입니다.
한국 사회는 경제적인 이유에서 한국에 온 그들을 주인의식을 갖고 내려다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이 한국 사회에 기여하는 바를 생각하기보다 우리나라에서 물질적으로 혜택을 누린다는 생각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나 주지하다시피 그들 대부분은 한국인들이 기피하는 저임금 단순 노동에 종사하거나 낙후된 농촌 지역에 거주합니다. 이주 노동자는 중소기업의 생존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노동력이며 결혼 이주 여성은 농촌 지역의 공동화를 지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주민에 대한 한국 사회의 편협한 인식은 불법 체류 노동자를 바라보는 시각에서도 여지없이 드러납니다. 불법 체류 노동자는 취약한 법적 지위 때문에 저임금 노동이라는 부당한 대우를 받는데도 불법이라는 딱지만이 부각됩니다. 불법 노동자는 고용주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주민은 한국 사회의 곳간을 축내는 것이 아니라 채우는 존재들입니다. 오늘날 이주민 없는 한국은 상상도 할 수 없으며 따라서 그들은 엄연한 한국 사회의 일원이라는 인식이 요구됩니다.
이어서 다문화 게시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서울 양천구가 다문화 인식 개선 프로그램 궁금해요 다문화 사업에 참여할 초등학교와 유아교육기관을 모집합니다. 중국과 일본, 러시아 등 9개 나라의 결혼 이민자 여성이 지역 내 교육기관을 찾아 자국의 문화와 언어에 대한 소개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경기도 수원의 다문화 특화 영통도서관은 오는 18일과 25일 글로벌 문화 이해 프로그램 Hello Global Friends를 개최합니다. 인도와 타지키스탄의 인사말과 의복, 예술, 생활, 음식 등을 소개하며 문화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문화 tvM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